자, 보겠습니다. 353쪽에 대기오염의 일반적 대처는 그냥 여러분 읽어보시면 되는데, 체크포인트 보시면 링겔만 매연 농도가 있어요. 이것도 한번 설명은 들어갈게요. 왜냐면 예전에는 뭐 그래도 단골이었다가 진짜 요새 소식이 없는 게 이거거든요. 그래서 또 나올까 고민도 되는데 일단 합시다. 이렇게 고민될 때는 할 수밖에 없어요. 이거는 뭐냐면 매연 농도를 측정하는 건데, 이제 예를 들어서 그 굴뚝이 있어요. 굴뚝에서 연기가 나잖아요. 연기가 나는데 이 연기를 이제 매연 농도를 측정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여러분 생각하기에 기계가 측정할 것 같잖아요. 사람이 측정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사람이 측정하니까 이게 그때그때마다 다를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드셔야 돼. 근데 요걸 얘기할 건데, 자, 보시면, 자, 그 굴뚝이나 교통기관 등에서 배출되는 매연은 3.3m 거리에서 연기 농도와 비교한 링겔만 매연 농도표에 의해서 규정이 된다. 그러니까 링겔만 매연 농도표가 있어요. 거기 이제 색깔이 좀 진한 거, 덜 진한 거, 그래서 이렇게 진한 그 순서가 있거든요. 그거에 따라서 아, 몇 도구나, 몇 도구나 이걸 좀 판단을 한다는 거죠. 일단 농도표는 측정자 16m 높여놓고, 그러니까 농도표가 있는데 여기 굴뚝이 있어요. 요거를 이제 굴뚝이라고 봅시다. 그리고 농도표가 16m, 나로부터 16m 있어요. 그리고 그 굴뚝의 연기색하고 농도표를 이렇게 보는 거야. 몇 도인지. 그걸 좀 확인하는 거예요. 그렇게 보시면 돼. 그리고 연돌 배출구, 3번에 보시면 연돌 배출구에서 30에서 45cm 떨어진 곳에 매연 농도를 측정한대. 혹시 여러분들 지나가다가 굴뚝에 연기 나는 거 보셨어요? 보시면 여기는 약간 투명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 있는 농도를 측정해요. 왜냐면 여기는 투명하거든요. 투명해서 요거보다 좀 떨어진 45cm 정도 여기에 있는 농도를 측정한다는 거죠. 이렇게 보는데, 뭐 나머지는 보시고, 우리나라 요거는 좀 외웁시다. 매연 농도의 법적 기준 2도 이하입니다. 2도. 그러면 2도는 어떻게 되는데요? 밑에 이제 표로 들어갈게요. 0도면 옆에 쭉 가시면 오른쪽에 매연 농도라고 보실 겁니다. 0%면 0도예요. 20%는 1도입니다. 2도면 40%. 아, 1도 올라갈 때마다 20% 추가가 되는구나 하시면 돼. 그런데 흰 부분과의 비율이 있어요. 혹시라도 문제에 이렇게 나오면 그 매연 농도라고 나오는 게 아니라 흰색 연기 이런 식으로 나올 때가 있어. 그럼 흰색 연기는 요 흰 부분과의 비율로 하셔야 돼. 그럼 0도는 100입니다. 아, 이건 거꾸로 되네. 1도면 80. 이렇게. 그래서 문제가 그냥 매연인지 아니면 흰색 연기인지 이걸 좀 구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정도만 보시고 밑에 건 그냥 넘어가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체크포인트 보시면 우리 저번 시간에 그 실내 오염 공기 기준치가 있었을 겁니다. 이런 것처럼 여기는 대기 환경 기준이 있습니다. 대기 환경 기준 시험 문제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. 이거. 근데 이거는 진짜 달달달달 외워야 되는데, 일단 대기 환경 기준에 저는 두 개씩 짝을 줘서 외우시라고 얘기하는데요. 일단 아황산가스.
SO2, 그리고 얘랑 짝을 지은 애가 NO2겠지. 그래서 SO2하고 NO2를 좀 보시면 얘는 연간 평균치, 24시간 평균치, 1시간 평균치 다 있습니다. 1시간, 24시간 연간 평균치 다 있거든요. 죄송하면 수치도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. 근데 저는 아직 못 외웠어요. 그리고 일산화탄소하고 오존을 보실래요? 일산화탄소 8시간 평균치, 1시간 평균치. 근데 오존도 8시간 평균치, 1시간 평균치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두 개 짝을 지어서 외우시면 되고, 그 다음에 PM10, PM2.5. 얘는 연간 평균치하고 24시간 평균치가 있어요. 그러면 연간 평균치만 있는 거는 납하고 벤젠이야. 그러니까 시험 문제는 그렇게도 나왔거든요. 연간 평균치만 있는 게 뭐냐 이렇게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. 그건 납하고 벤젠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수치도 기가 막힙니다. 대기환경 기준에 아황산가스의 1시간 평균치가 뭐냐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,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. 1시간 평균치가 0.1 ppm 이하인 건 뭐냐 이런 식으로 나온 적도 있었습니다. 그럼 이건 이산화질소겠죠. 그래서 이거를 딱 보는 순간 와, 이건 진짜 이거 장난 진짜 많이 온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근데 정말 소름 끼치는 건 이걸 또 다 외우시는 분도 계세요. 그분은 이제 합격은 당연히 하셨죠. 하여튼 그렇게 해서 하시다 보면 또 어쭈 되긴 해요. 외우다 보면 또 외워지기도 하더라고요. 하여튼 요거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.